나 저거 보고 나 죽는 줄 알았어.
예?
저기 그때 왜 나 여기 내려갈 때 아, 수잔님 이제 거기 내리세요 할 때 <laughs> 옆으로 벅 쓰러졌는데 아이고 미치겠다 그랬는데 나 그 동영상 보면서 이제 얼마나 혼자 웃었는지.
예? 예. 예. 옆으로 넘어지시는 거 보고요?
옆으로 이렇게 푹 이렇게 내가 넘어지니까 아이고 미치겠다 그랬는데 얼마나 웃었는지. <laughs> 나 죽는 줄 알았다니까. 아니 근데 넘어져도 어떻게 소마냥 푹 이렇게 넘어지대.
<laughs>
이거 찍어야 돼, 이거 찍어야 돼. <laughs> 이거 찍어야 돼. 아니 이건 진짜 묘기야. 아니 이거 묘기야, 묘기.
어떤 묘기로 부렸어요? 어떤 묘기로 부렸어요? 예?
묘기야, 묘기.
딱 달라붙었어요?
아유.
돌도 없는데?
뭐가 영 아니야 지금.
예? 돌도 없는데 달라붙었어요? 돌도 없는데 달라붙었어요?
나무에 붙었어요.
웃겨. 아유 나 진짜 야두님. 아니 어떻게 발을 여기다 갖다 올리고. 아니 이건 진짜 이거 해래도 못해 여기다 대고. 아니 <laughs> 아니
<laughs>
너무 많이 높였죠?
이게 그게 묘기야. <laughs> 아유 진짜. 아 왜 이렇게 웃겨 야두님.
슬래스 이거 저거 긴 거 있을 것 같은데, 그죠?
네.
팔에 한 거.
아, 이거는 이것만 산 거고 세트로 있었으니까.
아,
이거는 저기 인도 다닐 때 이건 진짜 가벼워서 딱 해서 이거 갖고
예.
응,
다니면.
장거리 가고 막 이럴 때
응.
나도 이거 있어.
신부리 다 하나씩 다 사주고 사는 거지. 그 동강님도 샀는데 좀 나오면 될 텐데.
그러니까.
이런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야두님 저래니까 난 더 무서워 지금. <laughs> 아니 이게 지금 자전거가 지금 영 아니야.
좋아 죽겠대. 아휴, 이상해.
말 안 들어. 먹기만 잘하셔서 막 그냥.
먹기를 또 중간 창까지 먹어가면서.
응.
위로 하나요?
예.
샤샤샤 샤샤.
자, 하나, 둘, 착각.
안 찍는다.
다시 하나, 둘, 착각.
셋.
힘들어.
이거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이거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이거 끼니까 표가 안 나. 이렇게 해야지 표가 나지.
준열이.
이렇게 이렇게.
자, 이상 동영상이었습니다.
저년들 저거 하트 날리고 <laughs> 어?
다음에 또 봬요. <laughs>
준열님한테 하트 날리고 지랄 떨고. <laughs>